선생님, 이번에는 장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잖아요.
그쵸. 이제 코로나가 풀려서 이제 많죠.
예, 직장 다니시다가 이제 장사를 하든지 아니면 뭐 자영업 쪽으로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을 위한 터, 장사터 고르는 방법 뭐 이런 거 있어요 혹시?
네. 네. 많죠.
어떤 게 있어요?
일단 불난터. 불난터는 도 아니면 뭐예요? 거기서 이제 내 사주가 강한 사람이나 내 사주가 뛰어넘을 수 있는 뭐 종목을 선택해서 갈 수 있으면 잡아도 되지만, 그러지 않고 조금 후지부지 그냥 소소한 장사를 하실 것 같으면 그런 터는 잡아서는 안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서 사고가 나서 사람이 잘못돼서 나간 터, 그런 터는 100% 잡아서는 절대로 안 돼요. 그러면은 진짜 열에 10명은 3개월, 6개월을 못 가서 주저앉는다는 소리가 뚜렷하게 들리고, 또 장시간에 비워놓은 터, 그러면 거기가 많이 습해져요. 습해지고 일단 터가 신이 떠요. 뜨다 보니까는 거기가 자꾸 기운이 어두워지고 자꾸 무거워지다 보니까 일반인이 들어가서 거기에서 뭐 우리하고 의뢰를 하지 않고 스스로가 만약에 하신다면 거기는 분명히 일어나지를 못하는 터이고, 또 해가 들지 않는 그 장소, 예를 들어서 뭐 6층이 됐던, 뭐 표현을 하자면 뭐 3층이 됐던 1층이 됐던 해가 분명히 들 것 같은데 막상 장사를 해놓고 보면은 해가 들지를 않아요. 그러다 보면은 사람들 눈에 띄지를 않아요. 그래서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한다고 한들 내 터의 기운이 내 삶에 조금 방해를 하는 격이 많더라고요. 손님들이 터를 잡아놓고 와서 터가 어떤가요 하고선 점을 보시는 그 사연들이 많으신데, 자기는 아무렇지 않고 아무렇지 않게끔 들어가서 다 차려놨더니 오픈을 하고 나니까 이상하게 손님이 들 것 같은 사거리에도 들지를 않아요. 그랬을 때에는 저희한테 한 번 정도는 의논공론을 하셔서 상담을 받으셔도 될 것 같아요.
일단 그런 터는 가지 마라.
네, 100%.
제일 좋은 터는 불난터?
불난터 가면 안 되죠.
아, 불난터 가면 안 된다고?
네, 불난터 가면 안 돼요. 이게 도 아니면 뭐라고 했잖아요.
음, 음.
불난터가 오히려 가서 뭐 일어나는 분도 있지만 거의 보면 일어나지를 못하세요.